또 이만 있는 집어넣고 소금. 여기는 봄비가 내려요. 짠. 아니 하루 만에 엄청 많이 자랐네?
그래, 너무 많이 됐어. 이게 왜 이래? 뭐 비가 와서 그런가 봐.
비가 와서 그랬나봐.
어,
엄청 많은데?
엄청 많아.
저 위에 다 따야겠는데?
다 따야 돼.
거긴 내가 못 내려가. 나 지금 맨발이야.
어?
급하게 나오느라.
신발이라고?
또 나?
어?
또 나? 이 끝인가?
이런 거는 하루 이틀 다 놔둬도 되지.
걔 다 따야 될 것 같은데, 맨 위에?
어?
걔 맨 위에 따야 될 것 같은데?
저 위에 있는 되겠다고?
어.
어, 여기 딱 했지?
어떻게 하는 거야? 어? 나 못 봤어. <laughs> 보여줘도 몰라, 씨.
생각이지? 어?
아, 밑에가 있구나, 칼이.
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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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 오, 오.
밑에가 있구나.
당기면,
나도 해볼래.
하고 어차피
이거 한 7만원 줬었나, 그때 우리? 6만 얼마 줬던 것 같은데?
모르겠어. 여기 너무 높은 거? 나무까지. 엄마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나무까지 잡아.
조심해, 비싼 거야.
나무까지 잡아, 나무까지.
응? 야, 개미 진짜 많다. 아, 개미! 꺼져, 꺼져! 너무 많은데?
이거 재밌어.
여보?
어?
너무 컸다, 이거는. 이거 방귀 낀 거야?
낀 게 아니라 방구가 나왔어. 그냥 스스로 나왔어. 낀 게 아니야.
낀 게 아니라 그냥 나온 거야?
어, 깜짝 놀랐어.
방구가 지금 나왔어, 우리야? 밀크씨, 더우십니까? 올 여름을 대비하는 자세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그런 거 말씀하지 마십시오, 아니.
올 여름 어떻게 지내실 계획입니까? 스타씨. <laughs> 밀크야, 스타야. 올 여름 너무 더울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나는 궁뎅이만 들이대지, 궁뎅이만. 이놈 새끼 궁뎅이만. 궁뎅이만 들이대지, 궁뎅이만. 궁뎅이. 아, 궁뎅이만 들이대. <laughs> 씨. 궁뎅이만. 아, 얘는 뭐야, 진짜. 노골적으로 궁뎅이만 들이대. 응. 궁뎅이. 몰라도 진짜 형한테 한 대 맞지. 맞지 싶다. 맞아, 우리. 아, 혼자 못 되겠다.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살아있는 거구나. 감자 샐러드의 계절이 왔습니다. 저희 남편의 favorite이죠. 이거를 샐러드를 만들어 놓으면, 넣어놓으면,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왔다 갔다 하면서, 공발 씨는 워낙 바깥에서 몸을 쓰는 일이 많이 하기 때문에 그 에너지 소비가 워낙 많아서 뭐 이렇게 자주 먹는 스타일이고, 그리고 또 일이 끝나면, 목장 일이 끝나면 또 다시 건강원 일을 가야 되기 때문에 그 전에 밥 먹을 시간이 타이밍이 없어서, 그럴 때 이제는 이런 거 해놓으면 이렇게 좀 한두 숟가락 먹고 가거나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좀 삶아서 만듭시다. 두릅입니다. 올해의 두릅. 요거를 같이 삶아가지고 초장 찍어 먹으려고요. 근데 가시가 있어가지고 이 가시들을 다 애호박 국수를 만들 거예요. 양파도 하나 갖고 와야겠다. 애호박 국수를 만들려고요. 비빔으로 저번에 먹었었는데 오늘은 육수를 하나 만들어서 육수도 얹어서 먹으려고요.
양파 되게 독특하게 생겼네. 쌍둥이 궁둥이처럼 생겼네. 양파 다 넣자 뭐. 네, 다시마 빼고 간장 좀 넣고 참치액도 하나만 넣을게요. 됐습니다. 며칠 전에 이런 식으로 간 보다가 입천장 홀라당 다 뒤어가지고 지금 아파 죽겠어요. 감자 삶았던 냄비에 두릅도 삶습니다. 소면은 계속 물을 추가하면서 삶을 거니까 물을 처음에 많이 안 잡아요. 두릅 저는 그냥 꼭지 다 떼버렸거든요. 먹기 편하게 하려고. 요거 집어넣고 1분만 삶습니다. 1분 타이머.
1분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1분 금방 됐고요. 그리고 찬물에 샐러드. 그럼 오이를 안 절여놨네. 뭔가 또 이렇게 정신이 없는 준비가 되어버렸고요. 맛살을 좀 사야겠어요. 여기저기 샐러드에도 넣고 좀 많이 넣은 것 같긴 한데 빨리 절여라. 설거지거리를 안 만들겠다는. 여기다가 호박을 볶을 거예요. 달궈져 있으니까 이렇게 여기다가 호박, 소금 조금 넣어주고 간장 2개, 고춧가루도 2개. 면을 삶읍시다. 이번에는 고포국수 이걸로 할게요. 물 너무 조금 넣었나? 이 애호박은 좀 단맛이 좀 덜한 것 같다. 단맛을 좀 넣어줘야 될 것 같은데. 올리고당 조금만 넣어줄게요. 이 단맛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 한 반 스푼 좀 안 되게? 네, 마지막으로 이렇게 끓어오르면 끄고 차가운 물로 샤워해서 올게요. 제 마요네즈가 없나? 요거를 한번 넣어볼까요? Yes.
우리나라에 40층도 있어, 아파트가?
20인치 별로 안 높은데?
40층도 있어?
응.
야, 40층이야, 여기는. 와, 나 처음 4002호야, 4002호.
너무 촌사람 같은 이야기를.
장난 아니네.
점심 끝. 굿모닝입니다. 봄비가 내려요. 요 바지락살을 사놓은 게 있잖아요. 마켓컬리에서 요거 넣고 파스타를 만들어 먹으려고요. 마늘 많이 넣어서 오일 파스타. 그리고 얼마 전에 제가 옛날에 한번 파스타집을 갔는데 그 오일 파스타에 애호박을 이렇게 넣어주는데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넣어보려고요. 이게 생각만 하고 있다가 맨날 만들 때 되면은 사람이 습관이 무서워가지고 습관적으로 안 넣게 되더라고. 이거는 어저께 밤부터 생각을 했습니다. 꼭 까먹지 말고 넣어야지. 이렇게 반달 모양으로 넣어놨더라고요. 좀 얇게 썰어서. 근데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를 샀잖아요. 얼마 전에 그 랜더스데이인가 그거 샀는데 요거 넣어달라고 저희 박농부께서 친히 부탁을 하셔갖고, 제가 보통 메뉴 오늘 점심은 뭐야 저녁은 뭐야 이렇게 얘기할 때 있거든요. 아니면 물어볼 때도 있고. 그래서 오늘 오일 파스타 만들 거라고 했더니 그럼 이거 넣어달라고. 요게 그 체리 페퍼 안에 치즈가 들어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게 원래 그냥 그 와인 안주로 먹기도 좋대요. 근데 저희 남편은 이걸 그냥 잘라서 샌드위치 넣어서 먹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오일 파스타에 넣어서 만들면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걸 많이 먼저 새우 먼저 넣어서 슈림프 솔트, 이거 베트남 여행에서 사다 준 건데 새우 어느 정도 익으면 이제 바지락 이거 한번 그 뭐야 삶은 거라 금방 익을 것 같아서 얘 녹았어요. 소금을 넣고 면을 넣어볼까요? 면을 간을 한번 보고 치킨 스톡을 넣긴 넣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후추만 뿌려주면 끝. 저는 담는 걸 정말 못해요. 맛있겠다. 루꼴라 올립니다. 올리브 오일, 요 치즈. 이거 너무 편하네요. 이거 누가 개발한 거야? 진짜 머리 너무 좋다. 짠! 너무 맛있겠죠? 그리고 이제 샐러드. 올리브 오일, 발사믹, 꿀, 후추, 그다음에 요거 한 개는 석화종. 오늘의 점심은 이렇게 끝!
왔어? 이거 줘? 이거? 캔 줘? 알았어, 기다려.